그릭 선수고요. 다음 경기 게임 종료 시 킹이 위치한 파일 맞추기? 흑백 둘 중에 하나 아무거나 있어도 성공? 너무 쉽잖아. G 파일 하겠습니다. G 파일. 지 원이든 킹 지 에잇이든 둘 중에 하나는 있지 않겠어? 설마 둘 다 킹 에이치 원, 킹 에이치 에잇을 하거나 둘 다 queenside castling을 하진 않을 거 아니야. G 파일 하겠습니다. 엔드게임 가면은 랜덤 운빨 빙글빙글 돌림판이긴 한데 그래도 미들게임에서 게임이 터지면은 G 파일에 있을 확률이 높죠? 자, 경기 시실리안입니다. 이러면 일단 흑은 킹이 지 에잇에 있을 확률이 높아졌어요. 자, 오픈 시실리안 들어갔고요. 자, 흑이 선택하는 라인은 이 파이브 하면은, 자, 이 파이브 하면은 스베시니코프가 되고 나이트가 비 파이브로 가는 게 메인입니다. 다른 데로 가면은 이제 뭐 디 파이브나 비숍 비 포에 문제가 생겨요. 근데 백선수 고민하는 거 보니 모릅니다. 아, 이거 나이트 잡을 것 같아요. 근데 모르면 차라리 잡는 게 무난하거든요. 괜히 이상한 데로 피해가지고 비숍 비 포 당하는 것보다 그냥 잡는 게 덜 불리해질 수 있어. 좋아요. 나이트 비 파이브 몰라가지고 잡았습니다. 자, 흑이 바로 디 파이브 했는데요. 어, 백이 생각보다 괜찮아요. 그냥 castling 하면 됩니다. castling 했을 때 뭐 디 파이브 하면은 그냥 나이트 피하면 되고, 이 파이브 하면은 어차피 어두운 칸을 또 쓸 수 있기 때문에 이게 흑이 중앙이 세 보여도 아직은 괜찮습니다. 아직은. 비숍이 와서 나이트 공격했는데 지금은 핀이 아닙니다. 아직. 하지만 일단 핀 풀어주고요. 아, 핀이 아니지만 핀을 풀어줬습니다. 자, 그리고 퀸 이 원. 자, 이거는 나이트 X 디 파이브 한 다음에 얘를 잡아버리겠다. 근데 그러면은 손해죠. <laughs> 어, 이러면은 아까랑 달라. 이제는 여기서 나이트 디 파이브 되죠. 왜냐면 아까는 비숍이 여기 있을 때 나이트가 폰 잡으면서 나이트가 비숍을 지키는데, 지금은 요거 했을 때 얘가 안 지켜져 있잖아. 뭐 퀸이 지키고 있긴 한데 어차피 두 개로 공격하고 있잖아요. 그러면은 얘를 잡으면은 안 돼. 얘를 잡아야 돼. 근데 그러면은 나이트 X 에프 식스 체크로 사이수를 넣고 이렇게 잡으면은 one pawn up이다. 유리해진다. 그래서 흑은 폰으로 잡아야 되고, 잡고 이 포로 역전 각을 볼 수 있는데 핀 걸어가지고 실전은 그냥 비 포 하고 비숍 비 파이브 나가서 룩 공격한 다음에 밝은 비숍 교환을 어디가? 자, 비숍을 교환할 바에 죽어버리겠다. 아, 백선수 굳어버렸습니다. 지금 킹 지 원, 킹 지 에잇이라 여기서 기권하면 됩니다. 아, 이거 클릭 미스 같은데요? 비숍이 디 쓰리로 가려다가 미끄러졌거나 비숍 교환하려고 비숍을 잡았다가 옆으로 이렇게 슬라이딩 돼버린 거야. 자, 일단 백선수 에이치 쓰리 했습니다. 이거, 이거 킹 에이치 투 하고 킹 에이치 에잇 한 다음에 기권하는 거 아니야? 나 그러면은 이거 방풀로 간주하고 <laughs> 밴 해야겠다. 자, 일단 흑선수 비숍 씨 식스 했습니다.
자, 비 파이브로 비숍 한번 쫓아내는데 그냥 비 세븐 가면 되죠. 백선수 역전하려면요, 있는 기물이라도 효율적으로 써야 됩니다. 지금 안 쓰고 있는 기물인 룩을 빨리 꺼내야 되는데요. 룩이 디 원으로 오고, 어, 야! 이러면 체크해가지고 킹이 쫓겨나잖아. 안돼! 비숍으로 막자.
오케이.
그렇지! 좋아, 킹 지 원 유지하자고. 자, 교환 피해주는 흑선수. 자, 그리고 룩 디 원 와가지고 퀸 공격해주는 모습 아주 좋습니다. <laughs> 체닷 경기 들어가서 경기 관람하면 평가치 봐 볼 수 있네. 진작에 그럴걸. <laughs> 님아, 저희도 있어요. 여기도 보이잖아요. <laughs> 뭘 보는 거임? 아, 심지어 나는 여기 엔진도 보임. 자, 에이 세븐을 잡을 수는 있습니다. 자, 일단 에이 세븐 잡았습니다. 그냥 룩으로 잡아버렸어요. 이러고 나서 나이트 들어오겠다는 거죠. 사실 나이트 들어와도 뭐 그 다음에 연계가 없거든요. 자, 일단 룩이 에프 투로 올라가서 피해주면서 디 투로 은근슬쩍 들어가 보려고 하죠. 자, 룩 이 식스 왔습니다. 어, 이거 잘못하면 백 랭크? 자, 지금 퀸 takes 비 세븐 같은 거 되지 않냐? 근데 이 비숍이 여기를 컨트롤하고 있어서 안 돼. 여기서 어 이거 하면 백랭크 아님? 을 당할 수가 있다. 실전은 비 식스. 자, 이러면 비숍이 잡았을 때 잡고 잡고 이거 하겠다는 거죠. 자, 비숍이 잡았고요. 퀸 takes 비 세븐. 어, 근데 똑같은데? 그래도 컨트롤 하는데요? 그냥 폰 생으로 잡혔는데요? 아, 뒤늦게 깨달았는지 피해줍니다. 턴을, 어, 뭐야? 백랭크 일단 비었습니다. 이 비숍을 어떻게 몰아내면 됩니다. 가 아니라 지금 큰일 났는데요? 이거 룩 어떻게 지키죠? 룩 디 투 해야 되는데요, 룩 디 투? 자, 룩 디 투로 룩 일단 지켜줍니다. 잠깐만, 이거 잡으면 에프 투로 킹이 움직여져서 안 되는데? 킹이 하나쯤은 G 파일에 있어야 되거든요. 자, 이건 나이트가 잡으면 되죠? 자, 비숍 takes 이 포 했고요. 비숍이 너무 세요 지금. 아니, 통제가 안 되고 있는 칸이 없어. 다 되고 있어 다. 야, 어디가 움직이지 마. 거, 거기서 움직이지 마. 거기서 움직이지 마. 자, 킹 지 세븐에 안착했고요. 움직일 거면은 지폰 올리고 일로 피하세요. 어? 에프 세븐! 퀸 takes 에프 세븐! 아, 놓쳤어요. 지금 여기 이렇게 공격 있었는데요. 잡고 잡고 됐었는데. 아, 룩, 룩이 알아채버렸어요. 아, 근데 이러면 잡고 잡고 킹이 에프 식스로 나와버려. 안 돼! 다시 들어가. 이거 위험해 보이잖아. 안전하게 집에 있어야지. 지금 날씨가 얼마나 추운데 밖에 나오려고 확 그냥 빨리 다시 들어가. 하나만 있어도 되잖아요. 불안하잖아요. 여기서 지금 체크하면은 이러면은 안 돼! 어, 다시 들어가. 나, G, 지 쓰리 가자. <laughs> 좋아요. 자, 킹 피하는 거 어때요? 미리 피하는 거예요. 경기 결과는 모르겠고 킹 좀 여기 넣어줘 빨리. 아! 뭐해! 빨리 내 G 파일에서 나가.
아, 어디가? 어, 어, 어디가? 어디가? <laughs> 어디가? 아니, 어디가? 어디까지 가는 거예요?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? 일단 얼떨결에 지금 동등 됐거든요. 왜냐면 백이 폰이 두 개 모자라긴 한데 흑이 비숍이고 백이 룩이라서 안전한 곳으로 납치. <laughs> 이쪽으로 모시겠습니다. 어! 님! 어디감? 아! 아니, 근데 어디 가냐? 이러면 공격받잖아. 비숍을 잡아야지. 아, 아직, 아직 유리해요? 근데 이거 잡으면 안 돼. 이거 잡으면 폰 딸려서 져요. 아, 일단은 G 파일 가기는 <laughs> 글렀는데요? 아이씨, 미션 실패인 것 같은데? 자자자, 백 A 파일 올라, 올라가고요. 잡아야죠. 그렇죠? 자, 폰 올라가고요. 방금 룩 체크 해야만 이긴다고 하는데 잘 모르겠고, 이거 퀸 나와가지고 또 대환장 모시기 저시기 하는 거 아니야? 어, 잠깐, 이거 에프 투 하면 지는데? 어! 아! 아! 이걸 백이! 자, 돌아가서요. 여기서 에프 투 하면은 지금 룩 에프 포가 안 되잖아. 아, 그래가지고 지금 여기서 에프 투 먼저 했으면 이기는 거였는데 지 포 해가지고 잡히고 뒤 잡히면서 기권! 하고 미션 실패! 야, 어떻게 킹이 A랑 D에 있어? <laughs> 아이, 모르겠다.
한 판만 더 해봅시다. 한 판 더! 한 판 더!
이트 다음 판 종료 시 킹 위치 맞추기. 이트 G 파일 한 번 더 가겠습니다. 미워도 다시 한번 G 파일 들어가자. 자, 일단 킹 지 에잇, 킹 지 원 성공했죠? 완전 정석적인 이탈리안 게임이에요. 비숍 이 식스 나오는 것까지 아주 좋습니다. 이 초보자분들이 비숍 지 포를 많이 나오는데 여기가 별로 좋지가 않아요. 자, 비숍을 뺀 다음에 밝은 비숍을 A 파일을 열면서 교환을 했고요. 그리고 흑이 빠른 디 파이브. 이걸 잡았을 때 퀸으로 잡으면은 이 파이브가 지켜져서 괜찮죠? 퀸으로 잡으면은 폰 지킬 수 있습니다. 뭐야 이거? 어, 종료 시 메이저 피스 개수 맞추기. 흑백 합쳐서 프로모션 포함. 메이저 피스 개수 맞추기? 저는 세 개 하겠습니다. 세 개. 세 개 하겠습니다. 자, 이러면 나이트 X 하고 하고 요걸 잡을 수 있을 것처럼 보이지만 여기도 잡히죠. D 파일이 열리면서 이 디 포 폰이 세 개로 공격받기 때문에 폰 다운이 아닙니다. 잡고 잡고 잡으면 퀸 디 파이브로 가서 룩 한번 공격하면은 룩이 피했을 때 여기가 잡혀. 근데 그렇다고 룩이 여기를 유지하면서 피하기에는 에이치 파이브 막 이런 거 당하고 나이트 X 이 파이브로 이게 걸리네. 나이트로 잡으면 되는 거 아님? 룩으로 한번 더 뜸. 그래서 지금 나이트 X 이 포가 안 된대. 를 어떻게 봅니까? 그냥 바로 잡았죠? 잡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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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프 파이브가 나왔어요. 자, 이거는 앙파상 하면 룩이 잡히기 때문에 앙파상을 못한다는 건데 일단 룩 뒤로 빠져줬고요.
에? 룩 디투가 있죠? 룩 디투로 핀 걸면은, 아! 방금 룩 디투로 핀 거는 게 있었고, 이제는 룩으로 공격해도 나이트가 움직여서 씨 파이브로 지킬 수 있어서 핀이 아니에요. 아깝습니다. 자, 지금은 이 파이브가 따이죠? 어? 그럼 나이트가 잡히는 거 아닌가요? 그럼 백 rank 걸려요. 잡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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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 rank. 그래서 지금 룩 takes 이 파이브가 된다. 자, 지금 흑선수 열심히 계산. Wow! 룩 takes 이 파이브 봤어요. 백 rank 되는 거 봐. 아! 백선수 바로 함정에 당했습니다. 아, 백 rank, 백 rank 걸려서 퀸 못 막죠. 룩 그냥 공짜로 잡혔죠. 잠깐만. 메이저 피스 몇 개야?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. 빨리 퀸 교환해! 퀸 교환해, 빨리. 퀸 교환하고 백 rank 당하면 세 개야. 그래도 네 개라고? 아니지. 잡, 아, 그러네. 그래도 네 개네. 이 존재감이 너무 없었어. 그러면 사이스로 뭘 하지? 둘 수 있는 수가 없는데? 아, 괜찮아. 킹이 G 파일에 있잖아. 어떻게 당근 두 개를 동시에 먹어. 하나만 먹으면 만족하겠습니다. 자, 비숍 이 쓰리 했고요. 자, 이러면 퀸 교환하고요. 어? 이러면 메이저 피스 세 개죠? 이제 경기가 끝나면 됩니다. 누가 체스닷컴 서버 좀 꺼봐라. 자, 룩 침투. 자, 잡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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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가 두고 백 rank 당하자. 자, <laughs> 아, 백 rank 해결해버렸어요. 하지만 그냥 A 파일 무지성으로 밀면은 어떻게 막을 거임? 아, 잠깐만. 프로모션 포함인데? 그럼 메이저 피스가 늘어난다고? 그러면 나이트로 프로모션 하면 되지. 나이트 여, 다섯 개 프로모션 해가지고 몽골군 메타 하면 되죠. 비숍 씨 원 했고요. 룩 비 원으로 핀 걸어버리고요. 핀 풀어줘야죠, 이러면. 자, 킹 에이치 투로. 아, 잠깐만. 메이저 피스가 나오려고 그래. 자, 이러면 결국 못 막아서 비숍 희생하고 기권하면은 된다. 기권 타이밍이 중요하다. 자, 비숍 에이 쓰리로 폰이 더 이상 전진하지 못하게 길막 해주고요. 자, 그러니까 비폰까지 미는데 룩이 와서 뒤에를 잡아줘도 룩이 지키고 있어서 소용이 없어. 그냥 밀면 되거든요. 잠깐만, 잠깐만. 지금 킹 위치도 문제야. 킹 위치도 문제야. 룩 에프 세븐, 킹 takes 에프 세븐 기권. 진짜 최악의 시나리오다. 미션 두 개 동시에 실패하는 수. 일단 백킹은 못 움직이거든 사실상. 킹 지 쓰리 갈 순 있어. 아, 이거 졌네. 빨리 기권해. 지금이 기권 타이밍이야. 이 뒤에 줄 서 있는 거 안 보여? 사람들 기다리고 있잖아. 대기열에 사람들이 있잖아. 아, 잠깐만. 여기 공격받았어요. 아, 룩 takes 지 세븐 안돼. 아, G 파일에 무슨 일이. 다시 가. 다시 가자. 아니, 어떻게 이 홍해 갈라지듯이 딱 G 파일만 피해서 있냐고. 어, 체크하고 킹 지 쓰리, 킹 지 쓰리. 야, 아이씨! <laughs> G, 지 파이브, 킹 지 파이브! 그렇지! 야, 뭐해! 안 돼! F 파일에 있어! 어, 근데 메이저 피스 세 개는 맞췄다. 괜찮아, 괜찮아. 메이저 피스 세 개는 맞췄어. 자, 이러면 메이저 피스 맞추기는 성공이죠. 아, 감사합니다.